자, 어떤 수가 있는데 약수의 개수가 열네 개다라고 그랬어. 그럼 우리가 약수의 개수를 찾아 나가는 과정을 생각하면은 일 단계로 소인수 분해를 합니다. 그죠? 두 번째로 그 소인수 분해했을 때 지수에다가 일을 더해서 쫙 곱할 거다. 그러면 이 지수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이 지수는 일과 이와 삼과 사와 이런 자연수들이 된다는 뜻이고, 거기다가 일을 더했기 때문에 지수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, 삼, 사, 오 이런 수들을 곱해서 우리는 약수의 개수를 구해냈단 말이야. 그럼 약수의 개수를 구한다는 뜻은 결국 이 이상인 자연수들의 곱으로 우리는 구해낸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이겠죠. 그럼 첫 번째, 십사가 된다라는 것은 약수의 개수가 열네 개라는 것은 소인수의 개수가 몇 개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가 접근을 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되거든. 그러면 십사가 되려면 소인수가 한 개일 때, 그러면 그냥 십삼 제곱이라 쓰면 됩니다. 그럼 약수가 열네 개니까. 그 다음에 소인수가 두 개일 때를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수 플러스 일을 해서 두 개를 곱해서 십사가 나와야 된다는 뜻인 거니까 십사란 이 곱하기 칠 요렇게 한 가지로 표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는 육 제곱이 돼야 되고 하나는 일 제곱이 되었을 때 약수의 개수가 열네 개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숫자를 더 찢어줄 수 있다면, 즉 예를 들어 팔 같은 경우에 그냥 팔 생각해도 되지만 이 곱하기 사를 생각할 수도 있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를 생각할 수도 있잖아. 그럼 이걸 이용하면은 소인수가 뭐의 칠 제곱 한 개, 얘를 이용한다는 것은 소인수의 일 제곱과 또 다른 소인수의 삼 제곱꼴, 요거는 소인수 그냥 세 개를 곱한 꼴, 일 제곱, 일 제곱, 일 제곱이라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요 상황을 생각해 주는 게 일단 기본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더라. 이때 이의 육 제곱이라는 게 기본 바탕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이놈이 될 수 있는 거는 이의 십삼 제곱밖에 안 돼. 그러면 이의 육 제곱 곱하기 이의 칠 제곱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모칸에는 이의 칠 제곱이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, 이의 육 제곱에 깔려 있으니까 여기를 이의 육 제곱이라 쓰고 또 다른 소인수 삼 넣어도 되고 오도 되고 칠도 되고 십일도 되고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어요. 근데 이 중에서 그럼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삼, 오, 칠 뒤에 나오는 모든 소수들, 제일 작은 걸 찾으래. 위에 칠 제곱보다는 삼이 제일 작을 거 아니야? 그래서 답이 삼이다 뜻입니다.